세상 사람들이 왜 공부하는 것입니까? 학력을 쌓기 위해서입니다. 왜 세상 사람들이 이런저런 일을 경험하는 것입니까? 경력을 쌓기 위함입니다. 다시, 다시 말씀드려서 자기의 이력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이력은 왜 만드는 것입니까? 그렇죠. 타인과의 경쟁에서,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부모 품 안에 있을 때만 빼놓고는 치열한 타인과의, 이웃과의 경쟁, 생존 경쟁에 돌입하는 것입니다. 세상 구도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절대로 하나님께서 바라고 원하시는 세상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타인이, 이웃이 내 생존 경쟁 상대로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마귀에 속한 세상인지라 엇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반대되는 길로 그렇게 줄행랑을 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 생존 경쟁 가운데 있음을 우리도 직시해야 합니다. 받아들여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일단은 살아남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방식에 있습니다. 방식. 하나님의 사람과 세상 사람들의 살아가는 방식은 정반대입니다. 전혀 반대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 사랑하는 방식 그대로를 답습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가 부패하고 타락하는 것이고, 오늘날 하나님이 함께 거하실 수 없는 그러한 폐허가, 폐가가 되고 만 것입니다. 바꿔야죠. 변화해야죠. 달라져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면 과연 학벌과 재산, 인맥, 그러한 것들이 우리 스스로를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게 하는 그러한 힘이 될 수 있는 것인가? 능력이 될 수 있는 것인가? 성경의 말씀은 단언컨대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내 스스로가 살아갈 수 있는 생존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자각력, 자각 능력인데, 이 자각력, 자각 능력은 세상 사람들 방식대로 그렇게 내가 학벌과 재산, 인맥을 쌓아서 그것으로 인해서 생성되는 것이 아니다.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언제 어느 때 속절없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변하기 때문입니다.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고 승리하기 위해서, 자각 능력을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는 첫 번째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자기 마음을 다스려야 됩니다. 항상 시작은요, 자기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자기. 나를 못 다스리면 타인을 다스릴 수가 없어요. 나를 못 다스리는 자가 타인을 다스리게 되면 나도 불행한 것이고 타인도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자기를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 자기 마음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 그 자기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자기 행동을 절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가 용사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잠언서 기자가 증거하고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 성내기를 더디하는 자죠. 강직한 사람들이 할지라도 이거 더디해야 됩니다. 노하기를 더디해야 돼. 불이 못 참죠. 못 참아야 마땅하죠. 그런데 더 큰 것을 생각해서 참아내야 한다. 아멘? 참아내야 된다. 그렇습니다. 자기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자, 그 자가 자각 능력을 주 안에서 소유한 자인 줄 믿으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자각력을 갖기 위해서 기필코 반드시 자기의 마음, 감정을 다스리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자각 능력을 소유하기 위해서 두 번째로 우리는 절대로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사람은 변하기 마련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죄인들의 특성이 무엇인가? 변하는 겁니다. 처음과 끝이 똑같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에게 그렇게 표현하신 거예요. 시작과 끝이 똑같으신 분이다. 시작도 끝도 똑같다. 그러니 과정이 어떻게 했어요? 과정도 똑같은 거죠. 과정도. 그런데 사람은 어떻게 해요? 시시각각 변한다. 시편 기자가 증거하는 말씀 뭐예요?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에게 피하는 것보다 낫다. 방백들에게 피하는 것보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낫다. 그러니까 내 아주 가까운 믿을 만한 사람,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기도 하고 또 내 이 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세상 권세 있는 자, 유력자, 힘 있는 자를 우리가 찾아가서 도움을 청하지만 그것은 세상 사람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누구를 찾아간다? 일만 있으면 하나님께 찾아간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위기 가운데서도 시련 가운데서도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찾아가야 됩니다. 아멘. 사람 아닌 방백 아닌 하나님께 찾아가셔서 저와 여러분 위기 국면 때마다 그 위기에서 벗어나시고 문제 해결 받으시고 하나님께 위로와 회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한 자강 능력의 비결이 바로 하나님께 찾아가는 것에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강 능력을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누구를 바라보냐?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세상 사람들은 사람들을 바라보죠. 이거 어떡하지? 절망, 실망, 낭만 가운데 그들은 사람을 기억해내며 사람을 바라봅니다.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 나에게 이 문제를 좀 응? 해결해 줬으면 좋겠어. 사람을 바라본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방식대로 자강력을 소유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누구를 바라본다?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뭐를 만들어낸다? 강하고 담대함을 만들어낸 것이요.
시편 기자가 지금 증거하는 것이요. 사람을 바라보면 안 돼. 누구를 바라봐야 돼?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도 어떤 데 한심할 때가 있잖아요. 누굴 바라봐야 돼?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하나님 말씀으로 존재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는 또 말씀을 상고하는 겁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열어주는 세상이 보이고요, 하나님의 얼굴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 얼굴을 맞대면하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어려움을 고하는 겁니다. 우리의 괴로움을 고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내 내게 무엇을 주신다? 강하고 담대함을 주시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함. 자강력을 소유하기 위해서. 네 번째로 우리는 꼭 이것을 해야 된다. 무엇이냐? 연단을 받으면 당장에 그렇잖아요, 여러분. 매 맞으면 아프죠. 아프면 슬프죠. 고통스럽죠. 괴롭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연단받는 시간이 있다 할지라도 슬픔으로 우리가 돌려서는 안 된다. 왜? 이 연단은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훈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부모가 자식을 왜 훈계합니까? 어? 어떤 부모가 자식한테 훈계하는데 이 못된 놈아 나가 죽어라. 어? 넌 차라리 없어지는 게 낫겠어. 누가 이런 생각으로 이런 의도로 그 자식을 훈계하는 부모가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어? 자식 잘 되라고 하는 것이죠. 응? 자식이 바르게 살라고 하는 것이죠. 어? 자식이 좋게 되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죠. 천부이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잘 되라고 연단을 주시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연단받는 시간을 못 견뎌하고 그 연단받는 시간 동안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누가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그랬어요. 그 선민들의 실패를 우리는 결코 답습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연단을 받는 것은 결국은 그 이후에 하나님의 의와 평강의 열매가 맺어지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연단받는 그 과정, 거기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 거기에 매달리지 마시고 거기에 급급해 하지 마시고, 아, 이 연단이 지나간다. 반드시 지나간다. 왜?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이기 때문에 이 연단 이후에는 내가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고 내 영혼이 즐거워하는 의와 평강의 열매가 맺어지기 때문에 나는 이 연단 가운데도 나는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라. 아멘. 그렇게 다짐하고 작정하는 자들, 그들에게 영원한 하나님이 주시는 자각력, 자각 능력이 소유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자각력, 자각 능력, 우리 사람이 소유할 수 있는 영원히 변질되지 않는 영원한 힘, 능력, 이것은, 이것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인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는 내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내 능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신으로만 된다라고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떤 세력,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군사적인 세력, 그런 힘, 또 각자 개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그 힘이나 권세, 이걸로 자각력, 자각 능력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신, 나의 신, 하나님의 신으로만 이 자각력, 자각 능력은 만들어진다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치열한 생존 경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기 위해서 이후로 자기 마음을 다스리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추호도 절대로 사람이나 방백들을 찾아가지 마시고 하나님께 피하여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여러분의 삶에 어려움과 고통, 고난을 호소하시오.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자각력, 자각 능력을 소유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우리를 강하고 담대케 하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자각 능력을 소유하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길, 하나님께 자기의 소망을 묶어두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통과 슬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연단, 그 연단 가운데 즐거움을 갖고서 하나님이 주시는, 결국에 주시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어가시는 그러한 자각력, 자각 능력을 소유한 주의 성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강 능력의 비밀은 바로 나의 힘에서, 나의 능력에서 비롯됨이 아니고 거룩한 주의 성신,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을 믿으시고 기필코 반드시 성령으로 살며 성령으로 행하는 삶을 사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